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베이비 도지코인 구입 방법은요, 영상 하단 설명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상세히 잘 나와 있어요. 지금 여러분 그 도지코인 가지고 계신 분들 많으시죠? 도지코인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요, 전 세계적으로 상당히 많아요. 왜냐면 이제 도지코인이 시가총액 기준으로도 순위권에 있는 코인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도 인기를 많이 끌고 있어요. 도지코인은 말이에요, 이 밈코인의 원조이죠. 최초로 나온 그 밈코인이에요, 도지코인이. 그러니까 밈코인은 한마디로 말해서 어떤 특별한 기능은 없고 그냥 재미로 나온 코인이에요. 그렇게 말씀드리는 것이 가장 여러분께서 이제 이해하기가 쉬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도지코인을 놓고 이제 이 비트코인과 뭐 비교하기도 하고 그랬죠. 도지코인을 뭐 비트코인과 놓고 비교를 하면 비트코인 가진 사람들이 이제 자존심이 상한다, 뭐 이렇게 생각한다고 그래요. 근데 뭐 자존심 상하고 뭐하고 할 것도 없어요. 비트코인이나 도지코인이나 다 똑같이 코인이고, 어떻게 보면 그 기능면으로 봐서는 도지코인이 비트코인보다 더 앞서요. 저도 비트코인을 꽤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또 이제 비트코인 앞으로 이제 뭐 잘 될 것이다 라는 그런 영상도 많이 올렸고 그래요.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어떤 얘기를 할 때 무조건 뭐 비트코인 찬양 일변도로만 나가지는 않아요. 왜냐면 이제 비트코인은 이제 전 세계적으로 지명도가 있고, 전 세계 모든 그 유력 인사들, 전 세계 이제 힘 있는 국가들, 모든 그 기득권 세력들이 이 비트코인에 지금 힘을 다 실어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비트코인이 뭐 어떤 아무런 그런 뭐 기술적인 장점이 있거나 또는 뭐 비트코인을 놓고 어디다 써먹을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무슨 뭐 결제 수단으로 쓴다거나 뭐 이런 데에도 아주 부적합하죠. 왜냐면 이제 비트코인은 transaction 속도, 그 거래 속도가 도지코인보다도 더 느려요. 조금 느린 게 아니라 한참 느리죠. 그래서 결제 수단으로도 완전히 마이너스죠. 그러면 왜 지금 비트코인은 전 세계적으로 가장 인기를 끌고 가장 유력한 굴지의 암호화폐가 됐을까요? 비트코인을 제대로 아시려면요, 11년 전으로 돌아가 봐야 돼요. 비트코인이 어떤 코인이었는지. 11년 전에 어땠습니까? 비트코인이 제일 처음에 나왔죠, 이 코인 시장에요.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그 비트코인 11년 전에 비트코인 10,000개하고 피자 두 판하고 바꿔먹고 그랬어요. 아니 피자 두 판 가격이 얼마겠습니까? 불과 해봐야 뭐 5, 6만 원 하겠죠. 그런데 그런 피자 두 개하고 그 비트코인 한 개도 아니고 반 개하고 피자 두 판하고 바꿔먹었으니까 그 당시에 이제 비트코인에 대한 생각이 어땠는가를 알 수가 있겠죠. 비트코인을 다루고 뭐 비트코인을 채굴하고 뭐 거기에 희망을 걸고 하는 사람들을 세상에서는 아주 우스운 사람들, 정신 나간 사람들 하고 비웃었죠, 그 당시에. 그러나 그로부터 이제 11년의 세월이 지난 지금 비트코인은 어떻게 됐습니까? 무려 지금 6천만 원이에요, 여러분. 아주 놀라운 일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비트코인이 무슨 어떤 쓸모가 있어가지고 이 비트코인이 가격이 6천만 원까지 간 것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냥 비트코인이 초창기에 제일 먼저 태어났다라는 그 프리미엄으로 인해 가지고 사람들이 거기에 힘을 실어주고 거기에 어떤 광기를 발동하다 보니까 비트코인 10,000개가 이제 피자 두 판 값도 안 했던 그 비트코인이 지금 6천만 원까지 온 거라는 얘기예요. 그리고도 또 지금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여기에서도 몇십 배 더 갈 것이다, 그러니까 뭐 앞으로 몇십억이 될 것이다, 100억이 넘을 것이다, 뭐 그런 얘기도 나오죠. 이런 걸 보면은 말이에요, 놀랍지 않습니까? 자, 인간이 살아가는 이 모든 것들은 말이에요, 그 인간의 광기가 만들어낸 다 작품들이에요. 인간이 하는 일들 중에 실제로 인간에게 도움이 되고 그런 것들도 많이 있긴 하지만 어떤 것들은 전혀 우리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방향으로 이제 움직이고 인간의 그런 광기에 의해서 세상에서 인정을 받기도 하고 못 받기도 하고 그런 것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자, 제가 왜 이 얘기를 드리려고 하냐면 말씀이죠. 바로 도지코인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자, 도지코인은 이게 세계 최초의 그 밈코인이죠. 밈코인인데 불과 뭐 1, 2년 전만 해도 이 도지코인을 놓고 무슨 정신 나간 사람들이 이렇게 사고 팔고 하는 그런 걸로 생각을 했었어요. 저도 역시 도지코인을 한 1년 반 전만 해도 반신반의 했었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말이죠, 이 돈을 버는 맥락은 똑같다라는 거예요. 비트코인이나 도지코인이나. 비트코인이든 도지코인이든 말이죠, 이 워런 버핏이 보는 입장은 똑같아요. 둘 다 다 사기예요. 아니, 워런 버핏뿐만 아니라 여기 보시면 이 블룸버그나 골드만삭스 등등 기존에 이제 전통 금융에 종사하는 사람들, 그들이 보기에는 다 사기고 정신 나간 짓이고 그래요. 뭐 비트코인 같은 거 뭐 투자하려면 차라리 라스베가스로 가라, 가서 뭐 카지노에 가라, 뭐 이런 말들도 스스럼없이 하지 않습니까? 물론 이런 말들은 옳은 말은 아니에요. 그 사람들이 다 아직 비트코인을 다 이해하지 못해서 하는 그런 말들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말이 전혀 틀리지 않은 그런 이유는 이 코인들이 말이죠, 대부분 이 비트코인을 포함해서 대부분의 코인들이 실제적인 활용성이 없다라는 얘기예요. 이 코인 중에서 실제적인 활용성이 있고 전 세계인들이 실제적으로 이제 필요를 느끼는, 진정으로 필요를 느끼는 그런 코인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바로 리플 XRP가 있죠. 뭐 실제적으로 필요하다고 느끼는 코인이에요. 이건 전 세계인들이요. 가장 핵심적인 곳이 바로 은행들이죠. 은행들에서 이제 국제 송금을 하는데 돈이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래서 소비자들이 힘들어하죠. 그런데 바로 이제 그 리플 XRP로 하게 되면 리플 XRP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정성이 뛰어나죠. 안정성이 뛰어나서 지금까지 어떤 사고가, 송금 사고가 한 번도 없었다고 그래요. 자, 그런 부분도 좋고 또 뭐가 있습니까? 송금 수수료가 엄청나게 싸죠. 비교도 안 되게 싸요. 전통 금융들이 지금 해외에 송금하는 그 금액에 비하면 불과 몇십 원밖에 안 하죠, 지금요. 자, 그렇고 거래 속도도 엄청나게 빠르죠. 국제 송금 하려면 몇 시간씩 걸리고 또 제대로 들어왔는지 은행에다 확인해야 되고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아무튼 소비자들이 국제 송금할 때 엄청나게 좀 불편하죠. 수수료며 걸리는 시간이며. 그런데 이 리플 XRP를 통해서 국제 송금을 하게 되면 어마어마하게 간단하게 삽시간에 끝나버리죠. 송금 수수료도 어마어마하게 싸고요. 거의 돈 안 들죠. 우리 암호화폐 하는 사람들도 지금 그 해외 거래소에 코인을 송금하고 돈을 송금하고 그럴 때 지금 리플 XRP를 사용해요. 저도 그렇게 리플 XRP를 사용해서 해외 거래소에다가 이제 송금할 일이 있으면 송금하고 그래요. 돈 거의 안 들고 눈 깜짝할 사이에 입금되죠. 자, 이런 실제적인 필요가 있는 코인이 바로 이제 리플 XRP고요. 자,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중요한 것은 지금 도지코인이죠. 그러니까 이 도지코인은 말이죠, 그 리플 XRP처럼 그렇게 실용성이 대단하거나 그런 코인은 아니지만 어차피 그 태생이 뭘로 나왔습니까? 밈코인, 재미로 만든 코인으로 나온 거예요. 그런데 말이죠, 그 재미로 만든 코인으로 나온 것 치고는 상당히 지금 튼튼한 저변을 확보했어요. 왜냐면 이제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뭐 비트코인에 비해서는 이제 발행량이 많고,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우려하는 부분도 있지만, 그런 것들은 지금 뭐 도지코인의 가격을 생각해 본다면 앞으로 비트코인보다 훨씬 큰 상승률을 보일 확률이 더 높죠. 왜냐면 시가총액 면에서 비트코인의 몇십 분의 1밖에 안 되니까요. 자, 거기다 대고 이제 이 도지코인은 말이죠, 지금 그 뒤에 누가 버티고 있습니까? 일론머스크가 버티고 있죠. 세계 최고의 부자 일론머스크. 지금 도지코인 말고도 그 여러 밈코인들이 있죠. 뭐 물론 베이비 도지코인 있고요. 베이비 도지코인은 이제 도지코인과 앞으로 함께 갈 그런 코인이에요. 도지코인의 뭐 아들격으로 해서 이제 앞으로 도지코인과 이제 함께 묻어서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그러니까 이제 베이비 도지코인 말고 그 외에 그 많은 밈코인들이 있죠. 뭐 페페코인이니 다른 밈코인들이 뭐 수도 없이 생겨났는데, 그런 밈코인들은 지금 그 어떤 실용적인 가치도 없는 것은 물론이고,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뒤에 누가 버티고 있는 후견인이 없어요. 도지코인이나 베이비 도지코인처럼 지금 세계 최고의 부자 일론머스크가 뒤에 딱 버티고 있으면 나중에 이제 그 일론머스크가 어떤 입김을 행사하느냐, 어떤 포지션을 취하느냐에 따라서 앞으로 큰 상승을 할 가능성이 높은데, 지금 도지코인이나 베이비 도지코인 말고 다른 밈코인들은 그런 후견인들이 제대로 없다라는 얘기죠. 그렇게 되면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다른 밈코인들은 그야말로 재미로 만든 코인으로 그냥 끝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말이죠, 그 도지코인이 원조격이 돼가지고 도지코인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베이비 도지코인도 나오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걸 보고 이제 그걸 본따서 다른 수많은 밈코인들이 최근 한 1년 사이에 엄청나게 나왔죠. 그러다 보니까 수급이 어떻게 됩니까? 도지코인이나 베이비 도지코인에서 그런 다른 수많은 밈코인들로 이제 수급이 가게 돼 있죠. 사람들이 그쪽에 또 관심을 가지고 뭐 있나 해가지고 그쪽에 가서 사고 팔고 하다 보니까 지금 잠시 도지코인과 베이비 도지코인에 대한 수요가 조금 떨어져 있는 상태예요. 아니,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죠. 그러나 말입니다. 지금 이제 이런 세월들을, 이런 시간들을 이미 겪었어요. 다른 밈코인들이 이제 처음에 탄생했을 때는 그것들이 뭐가 있는 줄 알고 못 모르는 사람들이 그쪽에서 이제 사고 팔고 하기도 했는데, 결국은 보면은 그런 코인들이 이제 죄다 쓸모없고 쓰레기 같은 코인들이 대부분이라는 것을 사람들이 이제 알게 되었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 다음에는 이제 그 밈코인의 원조인 도지코인과 베이비 도지코인으로 사람들의 관심이 되돌아올 때가 됐어요. 그래서 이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말입니다. 2021년 5월 달에 이제 고점을 찍었죠. 최고점 889원을 찍었어요. 그러니까 불과 약 한 달 만에 그냥 한 10배가량을 가버린 것이죠. 그래서 889원을 찍고 지금 뭐 줄기차게 하락을 해가지고 지금 도지코인 가격이 어떻습니까? 현재 110원 정도 하네요. 뭐 좀 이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 도지코인을 제가 작년에 추천을 했을 때 작년에 90원대에서 추천을 했었죠. 90원대에서 추천을 하고 완전 바닥에서 추천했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바로 큰 상승을 했었어요. 갑자기 제가 추천하자마자 바로 작년 그 10월 달이죠. 추천하자마자 바로 이제 90원대에서 222원 거기까지 갔죠. 한 2.5배 갔어요. 삽시간에. 불과 며칠 만에 갔어요. 자, 그랬는데 이제 그리고 나서 그때가 이제 10월 달이었죠. 10월 말경이었는데 바로 이제 11월 초에 FTX 사태가 터졌죠. 그리고 나서 이제 모든 코인이 급락하면서 도지코인도 급락을 해가지고 그 후로는 이제 그 가격으로 가지 못하고 다른 코인들 다들 이제 헤매는 것처럼 헤맸죠.
그리고 최근에 이제 그 암호화폐 강세장에서 지금 암호화폐 강세장이 시작한 지가 몇 달이 됐죠. 됐는데 뭐 얼마 전에 그 일론머스크가 스페이스X 그 우주 사업에 도지코인을 뭐 활용하고 또 로켓에 뭐 도지코인 실어서 나르고 어쩌고 뭐 이런 이슈가 있으면서 도지코인 이제 그 80원대 90원대 뭐 이렇게 하다가 거기서 이제 급등을 또 해가지고 120원 130원 이상도 가고 뭐 그랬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다시금 또 하락을 해가지고 지금 뭐 100원 110원 뭐 이런 가격에서 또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뭐 코인 가격은 어찌 될지 모르니까 또 좀 이따가 뭐 가격이 어떻게 변동할지는 모르지만 지금 현재 방송하는 이 시점에는 한 110원 정도 해요. 자, 그러면 말이죠. 여기서 지금 도지코인을 어떻게 좀 추가 매수하는 것이 좋냐, 아니면 그냥 놔두는 것이 좋냐, 좀 더 기다리는 것이 좋냐, 이게 이제 투자자들의 이제 고민거리죠. 자, 뭐 그런 것을 누가 어떻게 정확하게 맞힐 수가 있겠어요? 코인의 가격은 제가 일전에도 누누이 말씀을 드렸지만 코인의 단기적인 흐름은 엿장수 마음대로 간다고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여기서 뭐 지금 오른다 내린다 이런 것을 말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단기적으로 보지 말고요, 장기적으로 봐야 돼요. 이걸 지금 이 타임에서 장기적으로 보유하기 위해서 사기에 적절한 낮은 가격이냐, 아주 좋은 낮은 가격이냐, 요걸 봐야 돼요. 사놓고 나서 조금 몇 원 떨어진다고 해가지고 막 아 잘못했다 이렇게 생각하면은요 아무것도 못해요. 그러니까 앞으로 장기 투자를 하면서 이제 잘 들고 가기에 괜찮은 가격이냐 낮은 가격이냐, 그게 중요해요. 제가 보기에는 말입니다, 아주 좋은 가격이라고 봐요. 왜냐면 말이죠, 지금 도지코인은 오르지 못했어요. 최근 강세장에서 다른 코인들, 다른 주요 코인들이 많이 다들 오를 때 도지코인은 지금 오르지 못한 거예요. 110원 정도면 아주 훌륭한 가격이라고 봐요. 뭐 좀 더 떨어져서 물론 100원대 초반까지 가고 그러면 더 좋겠지만 앞날은 아무도 모르죠. 그래서 저는 지금 이 가격대에서 조금 추가 매수를 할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고 나서 조금 떨어지면 아, 안 사는 건데 잘못했다, 이런 결과론에 항상 매몰되면 안 돼요. 생각이. 결과론에 매몰되면요, 항상 사놓고 그 떨어지면은 아, 내가 바보였어, 그때 안 사는 건데, 이런 생각하는 사람들이 바보예요. 그런 스케일로는 돈 못 벌어요. 그 결과를 어떻게 합니까? 항상 그 결과론에 따라서 생각하기 때문에 이 투자하는 사람들이 불행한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죠. 워런 버핏 같은 사람들도 주식을 어느 정도 이제 바닥 가격에 산다고 샀는데 그 한참 밑으로 떨어지는 경우도 비일비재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아니, 오히려 워런 버핏이 사고 나서 더 떨어지는 경우가 더 많아요. 그러면 어떻게 사고 나서 떨어지지 않는 그런 방법도 있을 텐데 왜 워런 버핏 같이 훌륭한 사람이 왜 자기가 사고 나서 떨어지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건 크게 잘못 생각하는 거예요. 종목은 제 멋대로 오르락내리락 하는 그런 성질이 있어가지고요, 아무리 바닥 가격에 잡는다고 해도 거기서 오르락내리락 하다가 한번 또 바닥을 또 긋고 그래요. 그러니까 종목의 단기적인 흐름은 말이죠, 아무도 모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적절한 바닥에서 사서 장기적으로 보유하는 거, 그것이 바로 투자로 큰 성공을 거두는 지름길 중에 지름길이에요. 도지코인이 지금 올해 안에, 올해 2024년이 상당히 특별한 해죠. 코인 시장이 뭐 큰 상승을 맞이할 그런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여러 가지 요소들이요. 비트코인 반감기도 있고, 또 비트코인 현물 ETF가 이제 이미 승인이 됐고, 또 미국 연준의 그 정책 기조가 금융시장을 활성화시키는데 아주 적합한 그런 기조예요. 그렇게 된다고 볼 때 이제 그 암호화폐 시장이 이제 활성화가 되고 그러면은 도지코인도 함께 이제 큰 상승을 하리라고 봐요. 그래서 이제 도지코인이 과거 2021년에 그 889원 최고점이었죠. 적어도 그 최고점까지는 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봐요. 이 도지코인 뿐만이 아니라 다른 솔라나나 비트코인이나 그 여러 주요 코인들 또 여러 코인들이 이 2024년 암호화폐 순풍장을 맞아서 전고점까지는 이제 많은 종목들이 이제 찍을 거예요. 그러니까 최고점이요. 되게 그렇게 되거든요. 주식이든 코인이든 시장이 좋으면 그 시장이 좋은 그 해에 전고점을 찍고 그래요. 도지코인도 지금 110원대에서 이제 그 전고점을 찍으면 889원, 한 8배 정도 상승이죠. 그런 좋은 수익을 거둘 수 있을 것이고요. 또 뭐 그보다 더 훨씬 크게 갈지 어쩔지, 그보다 못 갈지 그런 것은 뭐 우리가 뭐 정확하게 장담을 할 수는 없겠죠. 그러나 그런 좋은 모습을 도지코인이 올해 한 해 동안 보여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니까 참고하세요. 자, 베이비 도지코인 구입 방법은요, 영상 하단 설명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상세히 잘 나와 있어요. 부디 이제 여러분께서 이제 앞으로도 차분하고 지혜로운 투자로 앞으로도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만한 멋진 수익들을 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이야기를 마칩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